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기적 분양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이를 어떻게 하면은 해지하거나 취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동영상은 크게 세 가지 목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통상적으로 사기적 분양계약을 체결하게 되는 상황이라는 목차고, 두 번째로는 사기적 분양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원칙적으로 계약을 종결시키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는 원칙적인 방법 외에 나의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계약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사기적 분양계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전국적으로 수없이 많은 상가 건물이나 오피스텔이 지어지고 있고, 또 이러한 물량을 해결할 만한 소비자는 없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행사에서 분양계약을 이른바 분양대행사라는 업자들에게 위탁을 해가지고 분양계약을 대신 체결해주는 분양업자들이 난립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들은 시행사의 정규직 직원이 아니라 분양계약을 체결한 만큼 일정한 피를 먹는 프리랜서로서 자신들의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사기에 가까운 계약 체결 방식도 마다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길 가다가 시민들을 붙잡고 이야기만 들어보라고 한 뒤에 가머니솔로 시민들을 속여서 계약서를 내밀고 계약서 곳곳에 사인을 하게 하고 심지어는 자필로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라는 글자까지 적게 하는 방식으로 계약 체결을 반강제적으로 유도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 납부를 요구하는데, 계약금은 통상 분양대금의 10%이나 분양대금이 예를 들어 5억짜리 건물이라고 했을 때 분양대금이 10%에 해당하는 5천만 원 정도를 납부하는 것은 갑자기 끌려온 시민으로서는 상당히 무리인지라 가계약금 명목으로 5천만 원에 해당하지 않는 돈이라도 납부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이른바 가계약금 명목으로 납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계약서를 쓰지도 않은 상황에서 가계약금만 납부하도록 하여 가계약금을 납부하고 계약이 성립되었다는 종이 쪼가리 하나에 사인을 대충 하도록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통상적인 사기적 분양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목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기적 분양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원칙적인 해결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사기적 분양계약이라 하더라도 계약서 곳곳에 분양을 받은 자의 서명이 들어가 있고 심지어 자필로 확인했습니다 등의 문구까지 써있기 때문에 법적인 분쟁으로 가는 경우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해결 방법은 분양대금의 통상적인 10%인 계약금을 포기하고 분양계약을 해지하는 것입니다. 이른바 계약금에 의한 분양계약 해지겠죠. 이런 계약금에 의한 분양계약 해지도 중도금 납부 기일이 도달해버리면 불가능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간명하고 깔끔하고 신속하게 분양계약을 없던 일로 하고 싶다라면 계약금을 포기하고 해지를 하는 것이 현실적이고 원칙적인 방법입니다. 자, 계약금 포기하고 해지한다라는 것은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데 그렇다면 본 동영상을 굳이 볼 필요가 없겠죠. 세 번째 목차인 기타 나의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계약을 종결짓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사기적 분양계약이라는 것을 밝힐 만한 최소한의 증거라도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분양대행업자들이 감언이설로 수분양자를 속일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녹취한 파일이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녹취한 파일을 강력한 증거 삼아서 사기적 계약에 의한 계약 취소 혹은 착오에 의한 계약 취소 등의 법적인 절차를 밟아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분양 당시에 녹취한 것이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서로 분양 당시에 녹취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향후에라도 분양대행업자 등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분양대행업자들이 이미 했던 사기적 발언을 유도해서 그런 발언을 했다라는 증거를 전화 녹음 파일로라도 확보를 하면은 계약금을 포기하지 않고 분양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은 상당히 기술적이고 복잡한 방법이 많기 때문에 만약 본 동영상을 보고 내가 사기적 분양계약을 당했으나 이를 어떻게든 손해를 최소화하고 취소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사기적 분양계약을 해결하는 데 능통한 전문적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